당신의 치아는 몇 살입니까? 백 세 시대를 맞아 치아 건강이 더욱더 중요해진 가운데 제이의 치아, 임플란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침에 자고 나면은 막 입이 아파서 잇몸이 아프고 그 깨어난 그 그게 이제 빼고 자니까 아침에 이제 깨우려면은 음식을 먹으려면 깨우려면은 많이 아파가지고 진통제도 많이 먹고 씹는 거를 불편하니까 주로 죽을 많이 먹었어요. 죽을 끓여가 많이 먹고 또 막 다 그 깨고 하니까 막 하루에 막 열 번도 넘게 이막 씻고 내야 되고.
어, 일반적으로 한번 씌워 놓으면 평생 쓰거나 적어도 십 년 이상은 쓰겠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신경치료가 되어 있는 치아라면 증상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안에서 치아가 거의 삭아서 보철이 탈락되기 전까지 문제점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철에 틈이 생기기 시작해서 환자분 스스로 관리가 어렵겠다고 판단되는 단계를 치과에서는 보철 교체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주변에도 염증이 생기는데 자기 치아 주변에 생기는 염증을 우리가 치주염이라고 합니다. 소위 풍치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임플란트 주위에서도 생기는데 자기 치아보다 감각이 둔할 수밖에 없습니다. 둔해서 주변에 생겨 있는 염증을 민감하게 캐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방치되었다가 나중에 심해진 상태에서 내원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그 진행 속도가 자기 치아보다 좀 훨씬 빨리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관리와 체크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자연치아를 대체하는 임플란트 시술이 늘면서 그 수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오래 쓰려면 열쇠는 구강 내 세균 관리. 임플란트 수명 연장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구강외과 전문의 오한석 원장. 임플란트는 사후 관리가 핵심. 구강외과 전문의 박익수 원장. 지난 시월 병원을 처음 찾은 최혜동 씨. 여러 상황을 고려하다 보니 치료 시기가 늦어졌는데요.
평소에도 양치질 할 때도 보면은 잇몸을 이래 만지다 보면은 잇몸이 둥둥 부으면서 거기서 피도 피하고 고름하고 섞여 나오고 그랬어요. 그런 부분이 통증이 있어도 그냥 뭐 바쁘다 보니까 참고 그냥 지냈던 것 같아요. 이가 많이 빠지다 보니 음, 치과 치료 비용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좀 미뤄진 것 같고, 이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이 병원 선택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작용했던 것 같아요.
잇몸이 안 좋아지면서 치아가 하나둘씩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상실된 치아를 그대로 방치하다 보니 생활에 불편함을 겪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치료 전에는 아래 치아는 거의 다 있는 상태지만 위에 치아는 보시는 것처럼 치아 네 개만 남아있는 상태로 어금니가 없어서 식사를 제대로 하실 수 없는 상태셨습니다. 어금니가 없으니까 앞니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고 씹는 높이 또한 낮아져서 어, 씹는 기능이 굉장히 불편하신 상태셨습니다. 원장 반갑습니다. 오늘 하시는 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어, 이렇게 덩어리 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런 부분들이 세균 덩어리거든요. 이렇게 막 움직이는 세균들이 보면은 또 이제 세균들이 덩어리지면서 이렇게 안 좋은 세균들이 막 움직이고 있고 이렇거든요. 저희가 오늘 양치 교육하는 거나 관리하시는 거 어떻게 하는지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조금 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처음 오셨을 때는 이렇게 치아가 없는 상태셨는데 지금 이제 임플란트 심고 임시치아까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씹는 거를 지금 회복을 시켜드렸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교합 검사를 입안에서 한번 시행을 할 거고, 그리고 디지털 교합 검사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씹는 힘이 어, 치아에 잘 분산이 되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치료를 마무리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제대로 식립하는 것만큼 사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 심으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요? 아, 임플란트는 구강 건강관리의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임플란트 수명 연장법 좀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어, 임플란트나 보철 치료 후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용하는지는 결국 사후 관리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치과에 배운 대로 꼼꼼하게 칫솔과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셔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관리가 잘 되는지 문제가 없는지 체크받고 관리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소나무 재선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미리 벨 나무들을 삽목을 한다든지 아니면 살릴 수 있는 나무들을 예방주사를 주어 나무를 푸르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마음먹기에 달려있다고 하지요. 치료 후 삶의 푸른 빛의 싱그러움이 찾아왔다는데요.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치료받고 난 이후는 달라진 점이 많았죠. 음식도 제가 먹고 싶은 음식들을 마음대로 먹을 수도 있었고, 음식을 또 잘 먹고 하니까 뭐 일하는데도 힘들지 않고 또 고통도 없다 보니까 일도 능률도 오를 뿐더러 또 이런 치아를 또 마음대로 드러낼 수 있으니까 또 자신감도 생기고 모든 면에서 치료받고 난 이후는 좋았던 것 같아요. 또 건강해지고요.
어, 최동 씨가 이 일을 할 때 이빨 그 고통이 좀 있어가지고 상당히 얼굴도 굉장히 좀 뭐랍니까 야위였고 건강 상태가 상당히 안 좋다 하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치료를 받고 난 이후에 굉장히 건강 상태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빨이 좋다 보니까 식사하는 것도 좋아지고 일하는 모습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젠 식사 시간이 기다려진다는 최해동 씨. 살기 위해 먹기도 하지만 먹기 위해 산다는 말도 있죠. 눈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아픈 치아 때문에 마음껏 씹을 수 없다면 야, 진짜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만큼 먹는 즐거움이 전하는 맛있는 위로는 인생의 큰 힘이 되는데요. 치료 후 생활 습관도 달라졌다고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주로 뭐 점심, 점심시간은 밖에서 밥을 먹는데 항상 휴대용으로 칫솔 치약은 항상 준비를 해가면서 밥 먹고 난 이후에 즉시 이빨을 닦는 습관을 또 들이게 되었다고 봅니다. 그런, 그러면 이빨 관리가 더 오래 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며칠 후 최해동 씨를 만난 곳은 한 축구장인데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고 했던가요? 주말마다 조기 축구회에 나가 건강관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파이팅! 내 몸이 건강해야 행복이 보입니다. 아직 쑤시고 흔들리는 치아를 방치하고 계십니까? 치료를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제가 치아를 받는데 좀 시간도 많이 걸렸었고 뭐 여러모로 어, 고생도 많이 했었는데 지금부터는 열심히 잘 관리하여 뭐 정기검진도 잘 받으려고 생각합니다. 평소 건강할 때 관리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어, 치아에 문제가 생기면은 서두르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검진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어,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처럼 청결하게 관리해야 문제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강위생에 소홀하게 되면 어렵게 심은 임플란트를 뽑고 다시 심어야 되는 악순환이 이어지는데요. 십 년 전 다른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시술받은 조재득 씨. 치료 이후 관리에 소홀했던 탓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잇몸에 염증이 발생하면서 먹는 즐거움을 잃어버렸는데요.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했는데 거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가 지금 다시 한번 여기서 진료를 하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그, 그때는 이빨 치아 상태가 안 좋아 무조건 하나씩 빼고 다시 또 치료받고 또 덮어 씌우고 뭐 여러 번을 반복하다가 뭐 괜찮아지면 안 오고 또 아프면 다시 또 병원 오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했습니다. 인공치아니까 뭐 그리 크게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소홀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요 치아 주변, 여기 임플란트 두 개 중에서 뒤쪽에 염증이 좀 많이 진행이 된 상태고요. 요거는 살리기가 조금 어렵겠습니다. 발치를 하게 될 거고요. 요 치아도 염증이 진행이 돼 있긴 한데 아직 저 사용할 여지가 남아 있어서 주변의 표면, 임플란트 표면을 좀 처리를 할 겁니다. 어, 계속 관리, 양치질, 그리고 청결함 유지하는 것들은 기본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와 달리 신경이 없기 때문에 통증을 잘 느낄 수 없는데요. 이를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고 증상이 악화될 경우 임플란트를 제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임플란트 제거하기 전에 위에 얹혀 있는 보철물부터 먼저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저거를 제거하고 난 다음, 보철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아래쪽 뿌리에 있는 임플란트를 제거할, 제거하고 염증도 제거할 계획입니다.
임플란트의 수명을 정확히 몇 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 환자의 잇몸 상태와 관리 정도에 따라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어, 원래 치주 질환을 꽤 오랫동안 앓고 계셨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 발치된 치아도 있고 해서 보철 치료를 받으신 상태였고 임플란트도 식립을 하셨습니다. 어, 보철 치료 받은 치아 주변과 임플란트 주변에 어, 치주염이 생겨서 뼈가 흡수되고 조금 흔들림도 있고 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어, 흡수가 심한 임플란트는 깨끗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임플란트 주변에 생기는 염증 조직들은 자연 치아와 달리 어, 자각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모르고 놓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고요. 어, 그 진행 속도도 자연치아와 비교해 보면은 임플란트 주위염이 훨씬 빨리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 주변 관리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양치질이 되겠습니다.
임플란트 후 찾아오는 불청객 임플란트 주위염. 치료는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그 오늘 오른쪽 밑에 임플란트 제거하셨고 앞에 잇몸 치료까지 같이 진행하셨거든요. 전체적으로 관리하시는 거랑 그 오늘 치료하신 곳에 관리하신 거 설명 조금 드릴게요. 처음엔 아래 치아 안쪽 면, 두 번째는 바깥면, 세 번째 씹는 면, 네 번째는 혀 이렇게 하시고요. 아, 크게 하신 상태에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칫솔 살짝 들어간 느낌으로 진동 주시는 거거든요. 그 임플란트나 보철 치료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철과 잇몸 경계부, 보철과 보철 사이 관리를 어, 자연치아의 관리에 비해서 매우 힘들어하세요. 어, 이곳은 머리만 닦아서는 안 되고 어, 보철과 잇몸 경계부 쪽에 칫솔을 넣어서 틈속까지 잘 닦아주셔야 되는데요. 어, 이렇게 닦을 때는 보철과 잇몸만 닦는 것이 아니라 칫솔을 가운데 쪽 위치시키시고 진동을 주시면서 치아와 잇몸 틈속을 닦아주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닦을 때는 칫솔모를 빳빳한 칫솔모보다는 조금 부드럽고 가는 미세모를 사용하신 것 추천드립니다.
예, 전에는 뭐 치아 상태가 안 좋아서 음식도 제대로 씹지를 못하고 그러면 밥을 먹어도 뭐 <laughs> 먹은 것 같지도 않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음식도 잘 씹고 밥 잘 먹고 다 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이 먹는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그런데 눈을 뜨자마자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날 하루는 유쾌하게 보낼 수가 없잖아요. 김정숙 씨는 매일매일을 이렇게 반복하며 잇몸 통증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아침에 자고 나면은 막 입이 아파서 잇몸이 아프고 그 끼하는 그 그게 이제 빼고 자니까 아침에 이제 깨우려면은 음식을 먹으려면 깨우려면은 많이 아파가지고 진통제도 많이 먹고 씹는 거를 불편하니까 주로 죽을 많이 먹었어요. 죽을 끓여가 많이 먹고 또 막 다 그 깨고 하니까 막 하루에 막 열 번도 넘게 막 씻고 내야 되고 알타리도 참 좋아하고 고기도 먹고 싶고 한데 너무 아프니까 짜증만 나고 많이 좀 힘들었어요.
치과는 치아 건강을 위해 한 번쯤은 꼭 들르는 공간이죠. 하지만 치과 공포증을 갖고 있던 김정숙 씨는 치료를 미루고 미루다 지난 이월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치과는 사실 무섭고 해서 오기 싫었었는데 겁도 나고 밥 먹을 때마다 이빨을 뺐다 꼈다를 한 달 동안 했거든요. 옛날에 안 좋은 기억도 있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힘들어 놓으니까 뭐 치과는 겁이 나고 이래가지고 이제 많이 미뤘죠. 이제 이제 자꾸 이게 이빨이 빠지니까 밥 먹을 때 뺐다 꼈다, 밥 먹을 때는 끼어야 되고 안 먹을 때는 빼고 이러니까 또 그것도 그렇고 또 다른 데도 자꾸 더 안 좋아질까 싶어서 그래서 병원을 찾게 됐어요.
병원을 찾을 당시의 모습인데요. 십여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이후 두려움으로 그동안 치과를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보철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 치아의 보철물이 길게 한 덩어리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철물 경계 부분에 틈이 생기고 관리가 안 되면 틈 사이로 세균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세균들 때문에 치아 내부로 충치가 생기고 세멘이 녹으면서 보철물이 탈락되어 내원을 하셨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부에 충치가 심하게 생겨서 거의 뿌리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이셨습니다. 어, 우선 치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환자분이기 때문에 가수면 상태로 진료를 하는 의식화 진정요법으로 진행하여 편안하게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뿌리만 남은 치아들은 발치하면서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할 계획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 임시치아를 오늘 바로 장착해서 심미적인 부분을 복원해드리고 식사도 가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 소리 아시죠? 처음에는 석션을 하는 것만으로도 놀랄 만큼 긴장해 있었는데요. 환자의 치료에 대한 공포심을 완화하기 위해 의식화 진정요법으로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보철물 안쪽에는 이 차 충치가 심한 상태라 남아있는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식립했는데요.
어머니 오늘 수술하시는데 많이 불편하시진 않으셨죠? 오늘 수면 마취 해가지고 어, 제가 편안하게 최대한 받으실 수도 해드렸고 어머니도 아마 편하게 잘 받으시더라고요. 오늘 수술 잘 도와주셔가지고 수술 잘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기 임플란트가 뼈랑 붙는 기간이 보통 이, 삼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삼 개월 있다가 이제 보고 이제 본인은 조금 더 이쁘게 저희가 조금 잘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치아를 오래도록 사용하기 위해 사후 관리에 신경 쓰고 있다는 김정숙 씨. 치과 공포증 극복은 물론 치료 의지도 드러냅니다.
요새 이제 이빨이 조금 좋아져서 밖에 매일 운동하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뭐 여러 가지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먹고 싶은 못 먹는 거 식당에 가서도 알타리도 이제는 먹고 싶고 고기도 이제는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다 모든 거 이제 편안하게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제가 무서워서 두려워서 못 가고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음, 많이 그렇게 겁나는 것도 없고 편안하게 치료 잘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병원을 무서워하지 말고 저처럼 편안하게 가서 치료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지난 삼월 병원을 처음 찾은 김종일 씨. 오랜 기간 틀니를 착용하면서 일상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십이 년 정도 됐지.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틀니를 했는데, 뭘 조금 시원찮은 게 옆에 좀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하나씩 둘씩 빠지다 보니까, 그 이제 음식을 먹을 때 그 이빨 자꾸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아파서 도시 <laughs> 버티다가 안 돼서 그래 찾았지. 이제 뭐 이빨, 이빨이 좀 불편하니까 아무래도 좀 뭐고 위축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먹는데 조금 많이 이제 괴로웠지. 제대로 못 씹으니까. 씹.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그 발치를 하고 어, 장치를 끼운 상태에서 그 씨티를 찍으셨습니다. 그 씨티에 맞게 가상으로 그 수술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 컴퓨터 상에서. 그래서 거기에 맞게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가이드, 안내하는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어, 절개도 최소화하고 그리고 수술 시간도 최소한으로 단축을 해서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술을 진행하겠습니다.
치료는 디지털 장비를 활용해 오차를 줄이는데요. 컴퓨터 분석으로 미리 제작된 가이드 위치에 따라 임플란트를 그대로 식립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입니다. 출혈과 통증 부담도 적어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인데요. 상악은 발치 후 전체 틀니를 하고 하악은 발치 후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임플란트 식립은 잘 되었고요. 이후 어, 임플란트 지대주를 연결을 해서, 지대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어, 임플란트 위에 올라가는 기둥을 이야기합니다. 그거를 통해서 일상적인 식사를 좀 더 빨리 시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임시 치아를 더 단단한 최종 보철물로 교체를 할 것이고요. 이후에는 어, 치과에서 배운 양치질 방법대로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시고요. 어, 너무 과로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술, 담배는 멀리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제가 이빨이 좀 보기 좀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할 때 조금 뭔가 모르게 이게 좀 위축됐는데 이제는 그게 아, 잘 이렇게 바람도 제대로 나오고 대화가 되면 아무래도 기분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치아가 빠진 자리에 임플란트를 할 때는 대개 오랫동안 치아로 고생을 한 뒤라서 이전보다 삶의 질이 쭉 올라가는데요. 김종일 씨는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그 씹는 즐거움을 온종일 누리고 있습니다.
틀니를 해놓으니까 안 죽어도 이게 막 씹으니까 엄청 아프더라고요. 죽을 먹든지 밥을 먹든지 국에 말아 먹잖아요. 그러면 이게 안주가 이게 굉장히 아프더라고. 세월아 내오라고 먹는 게지. 한 숟가락 먹고 한점 이따 먹고 이래 아파가지고. 그래 지금 뭐 오늘 지금 이걸 먹는 게 지금 아침에보다 훨씬 잘 먹어요. 너무 많이 수월해.
흘러가는 시간에 떠밀려 가기만 했던 지난날, 이제는 시간을 주체적으로 사용하면서 삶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요. 임플란트를 오랫동안 잘 사용하기 위해 올바른 생활 습관은 필수죠. 인생의 봄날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임플란트로 제이의 인생을 즐기고 있는 김종일 씨. 앞으로 건강관리는 어떻게 할 계획이신가요?
이제 오 분에 이것도 큰맘 먹고 이제 배라서 이빨 치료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제 임플란트 하고 이러니까 이제 이빨 잘 관리도 잘 해가지고 오래오래 이제 잘 관리해서 오랫동안 <laughs> 잘 먹고 건강하겠으면 그래 지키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임플란트가 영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만큼의 가치를 믿는 것인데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임플란트의 수명은 짧아지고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오래 쓰는 방법은 구강 내 세균 관리라는 것 잊지 마세요.
삼삼삼을 기억을 합시다. 하루에 세 번 이상, 식후 삼 분 이내, 삼 분 이상 양치하시는 습관을 꼭 지킵시다. 특별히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를 많이 하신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서 잇솔질을 하셔야 되고, 치아 사이, 보철 사이 틈은 최소 하루 한 번 이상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최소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 및 스케일링을 통해서 세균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백 세 시대에 여러분들의 구강 건강과 환한 미소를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강의 가장 큰 세 가지 기능을 생각해 보신다면 우선 이제 씹는 것, 그리고 발음하는 것, 그리고 어, 심미적인 것. 심미적인 것은 예쁘게 보인다는 것인데요. 그 세 가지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어, 제대로 씹을 수가 없고, 그리고 어, 발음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보기가 흉하다. 어, 이렇게 중요한 구강 건강을 잘 유지하셔서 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이 세 가지 모두 건강한 삶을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